제가 와이마이를 시켰는데 너무 멀리서 와서 감사함과 미안한 마음으로 월병을 챙겼습니다. 来啦！啊，没关系，没关系。
导航导到这里，我讲啊靠，过不去了。
对呀。
从这里吧。
好。
好，谢谢你。
啊，好的。那个这是中秋节，中秋节快乐。
啊，嗯，好，
拜拜。 <laughs> 拜拜，谢谢。 <laughs> 안녕하세요, SangAh입니다. 지금 제가东北 음식을 시켰는데요. 우리나라 한국 음식이랑 맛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米饭이라고 해서 밥이라고 합니다. 酸苔炒肉라고 하는데 제가 이 마늘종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거는 鸡蛋이에요, 鸡蛋. 사실상 계란전이랑 되게 비슷한 음식입니다. 东北烧鸡라고 해서 닭구이인데요. 일단 한 마리랑 반마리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고 지금 제가 시킨 거는 반마리입니다. 마지막은 馒头인데 짠! 이 연유랑 같이 먹으면 최고의 맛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제가 주문한 음식 米饭이라고 해서 밥이고요. 酸苔炒肉 마늘종 고기볶음, 东北烧鸡 동북 음식의 닭 요리를 얘기합니다. 馒头, 馒头, 馒头라고 해서 만두예요. 정말 한국에서 먹는 그런 맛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추석 잘 보내세요 이 말을 알려주려고 왔는데요. 한국에서는 추석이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중추절이라고 합니다. 중추절. 그래서 中秋节快乐,中秋节快乐. 여러분도 정말 즐겁고 평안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이제 2021년도 3개월이 남았는데 3개월 동안 우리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